서애경 쌤이 소개해주는 복지가 또 상당히 좀 인상 깊은 게 많은데 오늘은 어떤 신의 직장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혹시 두 분은 요리하는 거 좋아하실까요?
네. 요리하는 거, 먹는 거 말고.
네.
네.
저도 먹는 것만 <laughs> 좋아해서.
<laughs> 저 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아, 그러세요?
되게 잘해요. 네.
저도 하는 건 좋아하는데 잘 안 먹더라고요.
네. 아, 그러세요? 근데 그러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회사가
네.
네.
조금 먹고 살기가 <laughs> 힘들 수 있는, 하는 거를 좋아하시니까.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요리하는 것보다는 먹는 걸 더 좋아하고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 외식보다는 집에서 밥을 해먹는 집밥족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러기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밀키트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저도 요즘에 이제 집에서 밀키트가 너무 잘 나오다 보니까 조금씩 해 먹고 있는데 처음에는 편하지만 얼마나 맛있겠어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간편하잖아요. 그리고 먹다 보니까 맛있더라고요, 엄청.
맞습니다.
네.
과거와 달리 점차 밀키트의 완성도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밀키트는 말 그대로 식사인 밀과 꾸러미 세트를 뜻하는 키트의 합성어로 요리에 필요한 손질된 식재료와 양념, 조리법이 세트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소비자들은 조리 전 냉장 상태로 포장된 제품을 조리법대로 요리하면 됩니다. 소비자의 귀찮음을 해결하면서 동시에 정성스러운 한 끼 식사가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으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회사는 밀키트 제조회사 프레시지입니다.
이거 알아요. 저 알아요. 뭐 밀키트 요리를 종종 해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프레시지, 네, 좀 많이 있지 않아요? 어떤 기업인가요, 이건?
네, 프레시지는 요리로부터 세상을 자유롭게 한다는 꿈으로부터 시작된 기업입니다. 2016년 설립한 직원 수 250명의 식품 가공 중소기업이며 매우 젊은 조직입니다. 500여 종에 이르는 다양한 밀키트 메뉴를 기획, 유통하고 있으며 밀키트 제조 역량을 바탕으로 자사 브랜드 제품뿐 아니라 타 밀키트 브랜드의 OEM, ODM 주문 생산도 진행하고 반찬류 제품 생산 시설부터 오프라인 반찬, 외식업장을 자회사로 보유하며 식품과 연관된 다양한 신사업도 진행 중입니다. 뿐만 아니라 대기업, 외식 전문기업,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등 다양한 사업자들이 신선 간편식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제품 생산 플랫폼과 유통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을 바탕으로 프레시지는 국내 밀키트 시장의 매출액 70%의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2016년에 설립이 됐으면 5년 정도 된 건데 벌써 매출액이 70% 정도를 차지했다고 하면 정말 빠른 시간 내에 성공한 거 아닌가요?
네, 프레시지의 성공 이유는 정말 다양한 이유를 꼽을 수 있는데요. 2016년 설립한 프레시지는 젊은 기업이다 보니 자유로운 의견 개진이 가능하며 의사결정이 신속하기 때문에 신제품 출시 또한 한 달 이내로 매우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SNS에서 유행이 된 레시피나 트렌드로 떠오르는 유명 맛집의 음식을 타사 대비 빠른 기간에 시중에 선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MZ세대를 겨냥한 다양한 메뉴 구성과 이색 레시피를 선보이는 건 역시 인기의 비결인데요. 특히 특급 호텔에 재직 중인 셰프와 손잡고 레시피를 개발하여 가정에서 재현할 수 있는 셰프의 요리라는 콘셉트로 누구나 같은 결과물을 낼 수 있게 조리법을 최적화하였습니다. 2017년에는 제조업자 개발 생산 사업을 진행하면서 대기업과 제휴를 맺어 OEM, ODM 방식의 제조 사업을 펼쳤으며 야채 전처리 기업 웰푸드를 인수하여 생산 공장을 설립하고 대량 생산 체제를 갖추어 제조와 동시에 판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홈쇼핑, 이커머스, 백화점 등을 판매 채널을 확장하여 국내 최초로 홈쇼핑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기도 하였고요. 편리성과 즉시성을 추구하는 트렌드 확대와 1, 2인 가구의 증가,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내식 수요 급증 등 다양한 상황에 맞물려 밀키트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을 이끌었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식재료의 90% 이상을 국내 농산물을 사용해 농가소득 증진과 함께 국내 식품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90% 이상 식재료를 국산 농산물로 사용했다라고 했잖아요. 네. 신선한 건 좋은데 좀 비싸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원가 부담이 있긴 하지만 국산 농산물을 사용해서 얻는 효과가 더욱 크다고 합니다. 건강한 집밥 문화를 지향하기에 가족 건강을 위해 안전하고 품질 좋은 국산 농산물을 주로 사용하고 있으며 가격만 고려하면 무모해 보일 수 있으나 맛과 품질이 모두 뛰어나다는 구매평이 쏟아지면서 소비자의 신뢰도를 높였다는 설명입니다. 프레시지는 사용 비중이 높은 품목은 농가와 계약 재배하고 산지 직거래와 비축 저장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 원가 부담을 낮추고 있다고 합니다. 프레시지는 이런 공로를 인정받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표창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재료로 만들어서 그런지 해외에서도 반응이 굉장히 좋다면서요?
네, 프레시지는 정통 한식 메뉴를 포함한 밀키트 31종을 홍콩에 수출 중이며 홍콩은 27개의 직영 매장을 운영하는 한인 식품기업 한일홍과 온라인 간편식 쇼핑몰 어니언 마켓과의 공급 계약을 통해 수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1인 가구가 많고 간편식 선호도가 높은 홍콩 소비자들의 특성을 고려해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즐길 수 있도록 수출 품목을 구성하였습니다. 이외 호주에는 한인마트 3곳에 100년 가게 밀키트를 수출하며 미국 80여 개의 오프라인 매장을 보유한 H마트에도 입점하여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홍콩과 오세아니아, 싱가포르, 베트남, 미주 지역 등 8개 국가에 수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국가에 수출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 프레시지 보시면서 조사하시면서 드셔보셨나요, 여기 거?
네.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저는 샤브샤브처럼,
샤브샤브.
아, 저도.
예.
그거 뭐 직접 국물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 만드는 건가요?
<laughs>
어떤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게 뭐 이렇게 따로 냄비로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거 자체만으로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말고도 뭐 감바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잘 되어 있어서 예, 저도 선호하는 편이긴 합니다.
어, 네. 사실 제 친구들 중에 아무래도 나이가 나이다 보니까 요즘에 신혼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걔네들이 집들이를 할 때 뭔가 자기가 만드는 것처럼 다 이런 거 갖다 놓고 그 그릇만 바꿔놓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아, 이게 굉장히 요즘 문화구나, 어떻게 보면 약간 문화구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뭐 말씀하신 감바스라든지 샤브샤브라든지 하는 거는 사실 신선해야 되잖아요.
네. 네.
해외에 뭐 이렇게 계속해서 수출도 하고 하려고 하면 유통기한 문제도 있을 것 같고, 이런 건 좀 어떤 식으로 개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조금 걸림돌로 작용하는 건 맞는데요.
음.
아무래도 김치나 라면, 떡볶이 등처럼 K푸드의 길을 따라가기엔 많은 어려움이 많다고 합니다. 이는 까다로운 수출 환경 때문이라는 분석인데요. 국가별 식품 관련 규제가 밀키트에 포함되어 있는 식재료들의 통관에 걸림돌로 작용하는 탓입니다. 그러기에 프레시지는 해외 유통 인프라를 쥐고 있는 회사 글루업과 업무 협약을 맺어 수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외 밀키트는 신선식품이기에 기온, 습도 등 적정 조건 내에서 제품의 변질과 손상 없이 해외로 수출하기 위해 발주 일정과 수량에 따라 선박, 항공운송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외 돼지고기 수출이 까다로운 동남아, 이슬람 국가 등지에 할랄푸드 등을 앞세워 시장을 지속적으로 두드릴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또 알기로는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굉장히 밀키트가 인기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쉽고 맛있게 조리할 수 있는 이 밀키트의 특성이 해외 시장을 개척하는 데 큰 몫을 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해외 진출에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품 자체만으로 한국적인 맛 구현이 가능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본래 식품을 수출하게 되면 현지 식재료를 첨가하는 경우가 많아 그 과정에서 맛이 변형될 수 있는데요. 밀키트는 국산 식재료와 소스를 온전히 담아내기 때문에 국내외, 해외 어디든지 똑같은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프레시지는 한류 열풍으로 K푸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밀키트는 더 나아가 현 시국의 유행과 트렌드를 반영한 제품이기에 해외 거주자들도 바로 오늘의 한국의 맛을 맛볼 수 있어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네, 외국인들 보니까 고추장, 뭐 불고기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밀키트 같은 거 있으면 사실 뭐 우리나라 맛을 또 많이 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국내 밀키트 시장의 70%를 점유하고 있을 정도면 사실 굉장히 많이 벌 것 같거든요. 어떤가요, 이 규모?
<laughs> 네, 프레시지의 2019년 매출은 712억 원, 2020년에는 1271억 원으로 전년 대비 78.5% 급증하였습니다.
프레시지의 최근 3년간 연평균 매출 성장률은 141%에 달하며 2021년에는 2천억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매년 한 2배씩 성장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사실 요즘에 밀키트 밀키트 많이 하지만 저희가 5, 6년 전만 해도 밀키트라는 단어가 굉장히 생소했었거든요. 이 프레시지는 어떻게 이 밀키트 사업에 뛰어든 건지 궁금해요.
프레시지 정준교 대표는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출신이라고 합니다. 프레시지 창업 전 기업과 함께 산업을 보며 도움을 주는 진정한 투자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했었다고 하는데요. 그러기에 투자 자문사에 취업하였고 창업에 눈을 뜬 건 베트남에 파견됐을 때라고 합니다. 베트남 1위 기업인 빈그룹이 마트, 편의점 등 유통업을 확장하는 걸 지켜보면서 직접 창업에 대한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한국에 아직 열리지 않은 시장인 밀키트 사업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2016년 경기 구리의 작은 창고에서 4명이 시작하였으며 온라인으로 정기 배송하는 미국 블루 에이프런을 벤치마킹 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식재료를 손질하지 않고 그대로 배송하는 미국 모델은 1년 만에 실패로 끝났다고 합니다. 한국 소비자들은 한 번 더 손질하는 불편함을 싫어하였고 이를 계기로 완벽하게 손질한 식재료를 담은 편리한 밀키트를 대량 생산할 준비에 집중하기 시작하였으며 투자금 대부분은 제조 라인을 만들어 현재는 용인의 7,000평 규모의 밀키트 공장을 최근 완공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프레시지가 우리나라 밀키트 시장을 개척했다란 말이 뭐 어울릴 정도로 굉장히 큰 시장을 갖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그동안 그 개척을 해왔는지 연혁도 말씀해 주세요.
네, 프레시지는 2016년 법인을 설립하였으며 같은 해 쿠킹박스를 판매 개시하였고 메인 플랫폼을 오픈하였습니다. 2017년에는 네이버 가정 간편식 윈도우 메인 사업자로 선정되었으며 C&H 캐피탈 시드에서 5억 원의 투자 유치를 받았고 롯데슈퍼 신선편의식품 제품 카테고리 전략적 비즈니스 파트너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으며 한국 야쿠르트, 이츠온의 신선편의식품 카테고리 MVP 제품군에 런칭되었습니다. 2018년에는 야채 전처리 기업 웰푸드를 인수하였으며 홈쇼핑, 백화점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였습니다. 2019년엔 용인의 간편식 전문 생산시설을 착공하였고 2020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표창을 수상하였으며 용인의 전문 생산시설 준공과 전생산 제품의 HACCP을 인증받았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주관 예비 유니콘 기업에도 선정되었으며 스타트업 최초 중소벤처기업부 19번째 자상한 기업에 선정되었습니다.
2021년에는 미주, 오세아니아 지역의 홍콩에 밀키트를 수출하였고 중소벤처기업 및 중소기업회 주관 자랑스러운 중소기업인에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네, 빠르게 성장한 만큼 프레시지가 예비 유니콘 기업에 선정이 됐다고 하는데 그만큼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뜻 아니에요?
네, 예비 유니콘은 기업 가치 1조 원 이상의 유니콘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큰 기업에게 최대 100억 원의 보증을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정부가 프레시지를 우수 스타트업으로 선정하면서 프레시지에 투자하겠다는 투자자가 많은 편이고요. 가정 간편식 문화 확대로 성장 가능성이 큰 밀키트 사업 아이템, 대형 온 오프라인 판매 채널 선점 및 지속적인 매출 성장 가능성, 시장 선두 주자로 오랜 협력을 통한 다양한 밀키트 상품 제조 역량 등을 높이 평가받아 예비 유니콘 특별 보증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자상한 기업에 선정됐다는 게 좀 특징적인 것 같은데 얼마나 자상한 거예요? 이게 뭐예요? 어떤 기업이 수상한 거예요?
네, 자상한 기업은 전통적인 1차 협력사 위주의 상생 협력이 아닌 기업이 보유한 역량과 노하우 등의 강점을 미거래 기업, 소상공인까지 공유하는 자발적 상생협력 기업을 말합니다. 프레시지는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선정한 30년 이상의 업력을 보유한 지역 맛집인 백년가게와 협업하여 대표 메뉴를 구성하고 간편식으로 제품화하여 해외 수출과 국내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백년가게는 지동관, 이화횟집, 장흥회관 등 중소기업부가 선정한 30년 이상 업력을 보유한 지역 맛집을 뜻하는데요. 이로써 국내 소상공인 등에 대한 밀키트 상품화로 제품 개발, 판매 지원, 제품 로열티를 지불하고 있으며 판로 지원으로 프레시지가 확보한 민간 온 오프라인 채널 및 공적 온라인 채널 판매와 배달 판매 가능, 메뉴의 상품화 지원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프레시지의 소상공인 디지털 전환으로 상생과 공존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기에 2020년 19번째 자상한 기업으로 선정되었으며 이는 스타트업 최초라고 합니다.
네, 이 프레시지에 대한 소개를 좀 듣다 보니까요. 이 농촌 또 이 소상공인과 함께하는 착한 기업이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 밖의 사업은 뭐가 있을까요?
프레시지는 그 파트너들의 시장 돈 진출을 돕는 것 외에 공유 주방 형태로 외식업자들이 배달을 통해 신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밀키트 B2B 사업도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프레시지는 밀키트를 소비하는 전체 사람들을 모두 만족시킬 수는 없다고 판단하고 있으며 다 브랜드 시대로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외식업 경쟁 심화로 시장 공급이 계속 증가하면서 각 외식업자 매출은 줄어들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점심 장사가 중심이 콩나물 국밥집이라면 저녁 매출이 빌 수밖에 없는데요. 국밥집 사장님이 돈을 더 벌기 위해 다른 메뉴를 추가하려면 비용이나 시간이 더 들고 성공 보장도 낮습니다. 그런 국밥집에 특화된 스테이크 키트를 제공하고 사장님은 조리만 해서 배달 장사만 할 수 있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프레시지는 식품 외식의 해결사를 자처하는 산업 모델도 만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외식 점포마다 메뉴 개발을 해주고 원물 조달을 해서 전처리 과정까지 도맡고 있는데요. 전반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셈인데요. 기존 밀키트 사업 노하우와 첨단화된 기술을 통해 300개 외식 매장에 특화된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점주들이 월 700에서 800만 원가량의 추가 매출을 올렸을 만큼 초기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네, 요즘 공유 주방 같은 것도 많던데 약간 그런 좀 아이디어로 활용해봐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래도 이런 기업에서 나도 뭐 성장하고 싶은 인재가 되고 싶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취업 정보도 준비해 오셨을 것 같아요.
네, 현재 프레시지는 채용형 인턴과 경력직에서 총 9개 직군에서 모집 중에 있습니다.
네.
이 중 신입 모집을 안내드리면 채용형 인턴으로 영업지원과 재고관리 분야에서 모집 중이며 12월 29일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이외 경력직 모집은 recruiting 매니저, 상품 개발, 식품 안전팀 auditor, 노무 담당, 유통구매 담당, 패키지 디자인, IT 기획 인프라 담당 직무로 모집 중이며 각 경력에 맞게 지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현재 채용이 진행되고 있는 부분에서 취업 준비생들이 좀 집중적으로 생각해 볼 만한 거 있을까요?
좀 전에 그 영업 지원과 재고 관리는 이제 신입으로 모집 중에 있고요.
네.
인턴의 과정을 거쳐서 정규직 전환이 가능한 직무입니다. 영업 지원의 담당 업무로는 상담 관련 업무 서브와 매출 세금계산서 발행, 마감 업무, 데이터 관리 및 시장조사 샘플링 상품기획 서브 등의 업무이며 자격 조건은 학사 이상, 운전면허 소지자입니다.
네.
재고관리는 물류지별 재고관리 및 마감 업무와 일일 수불부 작성 등의 업무이며 학력은 전문학사 이상부터 지원 가능합니다.
네. 채용 절차는 어떤가요?
신입과 경력으로 나누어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신입의 경우 1차 면접, 인턴 3개월, 평가, 정규직 전환의 절차이고요. 경력의 경우 1차 면접, 2차 면접, 합격자 발표를 통해 근무하게 됩니다.
네, 보니까 이 면접의 비중이 굉장히 큰데 이 프레시지를 지원하는 분들에게 팁을 준다면요?
면접은 입사지원서에 기재된 내용 위주로 질문을 한다고 합니다. 입사지원서에 나와 있는 항목과 경력사항 위주로 질문을 하고요. 이외 식품업계 이슈나 이직 사유, 인성 위주의 면접 질문을 한다고 하니 지원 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 모든 건 좀 어느 정도 찾아보고 공부하면 되긴 되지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한 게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궁금할 것 같은데 연봉 어떤가요?
네, 프레시지의 2002년 기준 평균 연봉은 4,338만 원이며 대졸 초임 기준은 사람인 기준 3,300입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제가 신의 직장 코너에 대해서 또 살짝 조사를 해봤는데 복지가 넘사벽이더라고요.
중요해요. 예, 넘사벽 중요해요.
네, 네, 복지 궁금해요.
많이 중요해요.
어떤가요?
네, 프레시지는 회사가 성장하는 만큼 임직원을 위한 복지의 성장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laughs>
회사를 자랑스러워하고 같이 성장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드는 것이 초미의 관심사이며 알아서 근무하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 출근 시간을 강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회식은 최대한 지양하고 자율적인 출퇴근제를 장려하고 있으며 연차 외에도 한 달에 한 번 오후 4시에 조기 퇴근이 가능한 프레시데이를 도입하였습니다. 본인의 가족의 건강검진 지원과 중식을 제공하며 야근 시에는 식대와 교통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경조휴가와 산전후 휴가, 육아휴직, 남성 출산휴가가 있으며 연 20만 원의 도서구입비 제공과 연 50만 원의 자사몰 포인트 이용과 계열사 제품 할인도 제공되고 이외 근무 시간 동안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멀티 간식 자판기를 운영 중인데요. 이용 요금은 100원입니다.
어.
100원이요? 이거 좋네요. <laughs> 아니, 사실 뭐 저는 안마의자 있으면 굉장히 좋다고 생각했는데 100원인데 어떤 게 100원인 거예요? 뭐가 있어요, 여기?
네, 100원 자판기는 과자, 음료수부터 과일까지 모두 100원에 먹을 수 있으며
네.
어.
식품회사답게 직원들의 건강도 챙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좋네요. 되게 뭐 100원이면 사실 뭐 바나나 같은 것도 한 뭐 1,000원 가까이 되니까 100원으로 산 다음에 되팔아서 나중에 그 돈 모아서 안마의자 사도 되고 뭐 약간 여러 가지가 <laughs> 농담이고요.
음. 네.
복지 사실 이런 복지가 뭐 커피향만 있어도 굉장히 좋은 복지라고 하잖아요. 직원들이 정말 일할 맛이 날 것 같은데 박선영 아나운서는 혹시 이런 복지들 중에서 나는 이런 게 좀 탐난다 싶은 게 있나요?
네. 음.
지금 목록 중에서 100원, 100원 자판기.
저 100원. 100원 복지. 네. 제 <laughs>
사람 다 똑같나 봐요. 네. <laughs> 어떤 게 가장 좀 좋아 보이셨어요?
저도 여기에 보면 저도 아침을 조금 거르기 쉬운 편이라서요.
네.
예, 바나나나 오렌지 등 다양한 과일과 훈제구이, 계란 등의 40여 품목을 제공하고 있다고 해서 네, 여기 직원들도 제일 만족도가 높고 저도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복지가 좋은 프레시지에서 어떤 인재 원하는지 궁금하네요, 진짜.
네, 인재상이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세 가지를 조금 제시하고 있는데요. 내일 뭐 먹지? 라는 생각만으로 가슴이 뛰는 사람, 신선한 사고와 뜨거운 실행력을 가진 사람, 레고 블럭처럼 어디서나 조화로운 사람을 네, 우선하고 있다고 합니다.